오늘의 출발지 뜬봉샘 생태공원입니다. 뜬봉샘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가을꽃이 이쁘게 피었습니다. 이곳에서 뜬봉샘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작은 도서관도 있습니다. 뜬봉샘 봉수 유적을 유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봉수란 낮에 연기를 피워서 위급상황을 알리는 기능을 한 걸 봉수라고 합니다. 쉼터도 있고요. 뜬봉샘 가는 길입니다.
금강 발원지 안내석도 있고요. 그리고 간간히 쉼터도 있습니다. 뜬봉샘과 신무산 갈림길 임도입니다. 자, 신무산은 영 점 오 킬로미터, 뜬봉샘은 여기서 삼십 미터. 뜬봉샘 들렸다가 신무산 다녀, 다녀옵니다. 금강의 발원지 뜬봉샘에 도착했습니다. 와, 여기가 금강 천리길, 금강 발원지 뜬봉샘입니다. 와, 이렇게 샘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와, 맛 한번 보겠습니다. 잠시 가파른 계단길을 올라갑니다. 계단을 오르던 중 잠시 팔공산과 천상대미, 그리고 가운데 뾰족이 솟은 선각산 정상이 보입니다. 야, 날씨는 좀 흐린데 멋집니다. 단풍이 서서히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호남정맥과
갈리는 삼거리입니다. 신무산 다 왔고요. 이쪽에서 금남 호남정맥 팔공산으로 향합니다. 자, 리본도 많이 보이시죠? 자, 맥을 타는 분들은 다 이쪽으로 해서 팔공산으로 진행합니다. 신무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신무산 팔백구십육 점 팔 미터입니다. 자, 정상은 가야시대 유물 복원 중입니다. 발굴 중입니다. 옵니다. 임도 건너서 진행합니다.
임도가
수분마을 가는 길 방향으로 두 번째 임도를 만나고 임도 건너서 아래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고사리 재배지 지나서 이곳 삼거리에서 수분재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수분재까지는 칠백육십 미터. 자, 가시죠. 오미자 재배밭을 지납니다. 수분마을 전경입니다. 저쪽 능선이 금남 호남정맥 능선이고요. 가을거지가 한창입니다. 자, 멋진 풍광입니다. 수분 공소 내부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십자가상이 보이고요. 있고요. 이렇게 뜬봉샘 생태공원 쪽으로 돌아와 산행을 마칩니다.